예, 안녕하십니까. 저 사회적가치연구원의 나석권 원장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자료는 ESG 경영이 어떻게 흘러왔는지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이제 앞에 두 분이 정말 좋은 강의를 해주셨거든요. 예, 근데 이제 아마 좀 처음 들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너무나 좀 전문적인 내용이 많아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에 대해서 조금 의아하실 수 있겠다 싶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역사적으로 한번 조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ESG가 왜 중요하냐를 조금 보여주는 장표가 되겠는데요. 왼쪽은 다 아시는 거죠. 그냥 E를 잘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오른쪽은 이제 맥도날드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M이 돼야 될 게 W로 돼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전 CEO가 성추문 문제가 있었으니까 그걸 비난하는 파이낸셜 타임즈의 기사 사진입니다. 이렇게 이제 E뿐만 아니라 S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논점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도 맨 처음에 우리 김동수 단장님 말씀하셨습니다만 그린워싱을 보여주는 그림이 바로 이거게 되겠습니다. ESG가 뭔가에 다시 한번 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2005년도에 Who Cares Wins라는 리포트에서 등장을 했습니다. Who Cares Wins라는 단어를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조금 이상하지만 care하는 사람이 이긴다 이런 보고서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이나 어떤 조직이 지속 가능성에서 이제 성장하려고 하다 보면 자기뿐만 아니라 돈 버는 것 외에도 나머지 요소들, 이제 비재무 요소를 고려해야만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보고서입니다. 이때 나온 단어가 이제 ESG라게 나왔고 그 이후에 UNEP에서 그 내용을 쓰게 됨으로써 벌써 역사는 한 15년이 지났던 그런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이제 E와 S는 뭐다라고 대충 다 되어 있는 건 대충 다 아실 거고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제일 밑에 파란색이 되겠습니다. 재무 정보는 다 재무제표에 다 담겨 있습니다. Financial 정보는요. 근데 ESG는 Non-Financial Performance Indicator입니다. ESG가 바로 돈과 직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다음 장표를 한번 보시게 되면 그 제 드린 말씀을 좀 정리를 했는데 재무 정보는 왼쪽 보시는 것처럼 balance sheet나 income statement로 이미 국제사회가 다 공인되어 있습니다. Settle되어 있고 third party가 audit까지 다 해서 여기에서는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으로 와보시면 Non-Financial Performance라고 하는 ESG는 보고서는 좀 있긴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 보고서, 지배구조 보고서라고 돼 있지만 개념 자체가 이제 settle돼 있지 않고요. 이 모든 정보가 제3자 공인이 된 게 아니라 기업 자체가 self-reported database입니다. 이게 이제 비교가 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우리 김 단장님과 이 대표님 많이 설명해 주셨습니다만 DJSI, MSCI 같은 것들은 모든 단체가 기본적으로는 audit되지 않은 self-reported data를 자신의 기준에 보고 해석해서 평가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직까지 unclear한 문제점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이제 기름을 부은 사람이 바로 래리 핑크 회장인 거죠. 제일 밑에 보시는 것처럼 ESG 정보의 공시가 중요하다. 그래야만 그 공시 정보에 따라서 내가 투자를 하든지 투자를 뺄 수 있으니까라고 이제 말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제 그 다음 장표를 보시면 이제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ESG는 아직까지는 자본시장 중심의 투자자 관점에서 이야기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기준이 있고 어떤 항목이 있고 여기에 누가 잘했냐만 지금 보고 계시는데, 실제로 지향될 바는 뭐냐면 그 기업의 지속 가능성이다 보니까 더 큰 가치, social value란 개념으로 더 크게 좀 봐야 될 겁니다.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고요. 그래서 ESG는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social value의 한 부분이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이제 과거를 조금 더 이제 조금 재미있게 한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Climate change가 첫 번째 요소입니다. 이 내용은 이미 우리 김 단장님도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쭉 그냥 넘어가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 10번 10페이지 이제 아래 장표를 보시게 되면 교토 의정서와 파리 협정이 있는데요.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 다음 페이지 잠깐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저도 잘 몰라서 이번에 정리를 했던 건데요. 교토 의정서의 목표를 보시면요. 목표는 온실가스 배출량이라고 하는 그 5.2%, 18%라는 수치로 되어 있습니다. 체감이 잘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파리 협정에서는 더 체감이 쉬운 지구 평균 온도 상승폭 1.5도, 2도 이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훨씬 더 user friendly하게 바꾸어진 게 파리 협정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교토의 경우에는 참여국이 선진국 37개국이었다는 것. 하지만 파리 협정은 거의 모든 나라가 다 대상이어서 1.5도 이하의 제한 요구를 이제 다 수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 근거를 두고 RE100이라든지 넷 제로는 이미 신문에 많이 나오시니까 대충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Climate change가 ESG를 강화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다. 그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린 거고요. 두 번째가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어떻게 보면 이게 이야기를 왜 하는지 하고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철학적 요원이기도 하고요. 잘 아시는 것처럼 기업의 역할이 뭔가에 대해서 밀턴 프리드만 교수는 주주를 위해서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게 목적이다라는 게 기업의 목적이죠. 그래서 shareholder primacy라는 이론을 만들었고 이 이론은 거의 1998년까지 다 자본주의 근본 가정으로 다 인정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에 대해서 어느 순간 그게 아닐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게 첫 번째가 1973년도 다보스 포럼이 1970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설립된 지 3년 후에 다보스 매니페스토라는 걸 발표를 하는데 그때 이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왼쪽 밑에 보시면 WEF, 다보스의 DNA의 그 코어에는 뭐가 있다? Stakeholder concept이 있다라고 그래서 shareholder 아닌 stakeholder 이야기를 벌써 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약한 형태의 다보스 매니페스토이기 때문에 제목이 Code of Ethics였죠.
이러다가 쭉 시간이 한참을 지나죠. 재작년인 2019년도에 미국에서 BRT 선언이 나오죠. 선언의 제목은 Purpose of Corporation이죠. 기업의 목적이 뭐지? 돈만 버는 게 기업의 목적인가 이야기를 하면서 왼쪽 보시는 것처럼 shareholder는 가고 이제 stakeholder로 가야겠다라는 이야기를 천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customer, employee, supplier 쭉 나오고 마지막에 shareholder가 5분의 1의 비중으로 돼 있는 거죠. 이게 stakeholder capitalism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미국 대서양을 지나가면 영국에서 파이낸스 타임즈에서 Time for Reset이라는 또 이런 움직임이 벌어져서 이게 큰 대세를 이루게 됩니다. 이런 움직임이 작년도 1월달 다보스 포럼에서는 다시 한번 1970년도에 다보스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꼭 50주년 되는 해가 바로 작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념해서 다보스 매니페스토 2가 나왔는데 이때 제목은 Stakeholder for Sustainable World죠. Stakeholder라는 개념이 이제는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했던 게 Universal Purpose of Company죠. 그냥 purpose가 아니고 Universal Purpose입니다. 이 내용을 조금 비교를 해보게 되면 다보스 매니페스토 1과 2에 보시면 우선 강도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Code of Ethics가 아니라 Universal Purpose of Company고요. Harmonize라는 개념을 쓰고 있는데 두 번째에서는 Engage라는 말로 훨씬 더 강화되죠. 더 주목해야 될 것은 밑에 있는 세 번째 block입니다. Company를 정의를 하는데요. Company는 economic unit 그 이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더 의미 있는 게 바로 두 번째 문장인데 company의 퍼포먼스는 measure해야 된다. 두 가지를 재라는 거죠. 첫 번째가 돈 버는 거, shareholder return뿐만 아니라 ESG 퍼포먼스도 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보스 포럼에서 전 세계의 지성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stakeholder capitalism이 좀 중요해지게 됐던 것이죠. 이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책이 올해 1월 달에 나왔던 클라우스 슈왑 박사의 책입니다. 제목도 그대로 Stakeholder Capitalism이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4P라는 이야기를 아까 우리 김 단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책에서는 이제 뭐 3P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는데 뭐 같은 개념이죠. 가운데에 빨간 게 people과 planet, people은 S를 대변하고 planet은 E를 대변하는 거죠. 그 밖에 쭉 보시게 되면 이 모든 것들이 중요하기 위해서는 각 단체들은 prosperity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돈을 좀 벌어야 되고 국제사회는 peace를 지향해야 되고 국가는 equitable한 prosperity가 된다고 해서 people, planet, prosperity가 이해관계 자본주의의 3P로 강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책이 되겠습니다. 제 말씀은 capital side ESG라는 과거의 측면에서 보게 되면 climate change와 주주 자본주의 때문에 이게 훨씬 더 강하게 된 것이다라는 그 배경을 충분히 좀 이해하셔야겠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현재 이야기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기업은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여기는 이제 기업을 대변하는 분들이 많이 나와 계시니까 기업의 목표는 결국은 이제 측정을 해야 되는 게 제 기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이야기는 이미 드러커 교수 한 바가 있죠. 측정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다. 그래서 ESG도 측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많은 지표들이 나와 있고요. 브래드 피트가 주연으로 나왔던 영화 머니볼에서도 야구를 그 감독의 감에 아닌 통계에 의거한, 측정에 의거한 과학으로 만든 게 바로 이 측정의 중요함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따라서 이미 국제사회에서는 KLD 지수 1990년도부터 해서 DJSI, SROI, 마지막 IMP까지 ESG를 측정한 노력들이 쭉 있어 왔습니다. 그 내용들이 최근에 아까 보신 것처럼 많이 이제 developing이 되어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좀 드려야겠습니다. 위에 있는 분은 유럽의 증권거래위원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분이 이야기를 하죠. ESG 지표 중요하다. 하지만 공적 정확성과 감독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평가를 하죠. 그러면 그 이유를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가기관은 대부분 self-reported 데이터를 통해서 평가를 하다 하고 감사를 거치지 않은 걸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엉망진창이더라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죠. 대서양 건너서 미국의 이제 SEC 위원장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똑같은 이야기를 하면 약간 다른 이야기를 하죠. ESG 지표로 단일 지표로 만들게 되다 보면 ESG 각 항목들을 제대로 표현을 못하고 있다. 테슬라를 예를 들죠. 테슬라는 E는 아주 좋은데 S, 노동자 권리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S는 안 좋아요. 근데 이걸 통합해서 테슬라가 아주 높게 나온다. 이게 맞는 거냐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이라는 것, 또 지표라는 것 참 많이 돼 있는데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재무정보처럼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어서 계속 이건 고민을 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Ecosystem을 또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이미 두 분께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그림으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ESG 지표라는 것이 어떻게 됐는가를 가만히 봤더니 이 그림은 다보스 포럼에서 만든 그림이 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글로벌 표준화 기관이 있습니다. 여기 아까 이제 GRI라든지 ISO, SASB 등등이 글로벌 표준을 만듭니다. 그러면 이에 따라서 나온 것들이 주요 프레임워크가 나오죠. 여기에 CDSB, CRD, SBTI 이런 것들이 쭉 TCFD가 나와요. 이게 나오게 되면 자본시장 데이터 제공 기관들이 이 프레임에 따라서 정보를 수집해서 정보를 팔고 돈을 법니다. 그러면 이에 따라 다시 2차 이니셔티브가 만들어지고 이런 모든 정보에 근거해서 투자자들이 이제 평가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래리 핑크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어떻게 보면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업에 관계되는 것 위주로. 그냥 하나만 내가 알고 뭐 컨설팅 조사한다고 해서 이게 모든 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생태계를 이해하셔야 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 내용들은 쭉 아까 말씀이 TCF는 다 말씀이 됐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호주 이야기만 하나 해보겠습니다. 32페이지인데요. 호주가 너무너무 재밌더라고요. 호주의 이제 넓은 광활한 대지가 이제 outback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outback에다가 태양열, 풍력 패널만 달면 무수히 많은 신재생 에너지가 나오는 게 호주입니다. 근데 호주는 자기 쓸 만큼 있으니까 많이 만들지 않았죠. 근데 이제 net zero, RE100 만들어지면서 이게 필요하니까 이 사람들 이런 경제 개발 정책을 만드는 거죠. Sun Cable Plan. 자기가 만든 재생에너지들을 구리선으로 전 동남아시아에 파는 겁니다. 싱가포르에 판다. 얼마? 20억 불. 오른쪽에 Asian Renewable Energy Hub, 녹색 수소를 만들어서 아시아에 360억 불로 판다. 이런 정책이 가능한 게 중국, 호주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이런 정책을 할 수 있느냐? 불가능하죠. 그럼 우리 상황에 맞는 무언가를 만들어야 되는 게 정부의 역할이기도 하고 저희 기업의 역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런 한국의 그린 뉴딜이 있었고요. 기업의 대응 방안, 현재 예만 몇 가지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예가 이제 유니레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유니레버는 social value, ESG의 어쩌면 가장 모범적인 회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왼쪽 하단부에 USLP라는 게 있습니다. 전설적인 이제 폴 폴먼 회장이 한 11년간 재직을 하면서 했던 경영 전략입니다. ESG 전략인 거죠. 유니레버 지속 가능을 위한 living plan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만들고 위에 오른쪽에 두 번째 bullet point를 보시면 슬로건이 더 재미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그냥 한날 한시에 되는 게 아니다. 하루하루 small change를 함으로써 어느 순간 우리 유니레버는 big difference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슬로건 하에 10년 넘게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행동 변화 프로그램을 만들었죠. 위에 보시면 action speaks louder than words 않습니까? 말하지 말고 행동으로 우리 생산 서비스 라인에 투영하자는 이야기를 쭉 했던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예를 들어보면 제일 밑에 보시면 공장에서의 물 사용량이 10년 전 대비 47% 절감했다라고 하는 식의 성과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런 행동 변화 프로그램과 전략이 있어야 되는 것이 ESG다. 단순하게 지표를 쭉 분석하고 거기에 수세적으로 대응하는 것, 1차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만 그건 궁극적으로 진행할 바가 아니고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이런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단계가 이제 바스프입니다. 독일의 유명한 화학회사죠. 바스프는 좀 더 한 단계 진보를 합니다. Value to Society라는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바스프가 자기 생산 서비스에 나오는 모든 value, 그게 economic value든 social value든 그 모든 걸 다 측정하고 measurement and monetary valuation이죠. 측정을 한 다음에 화폐화로 측정을 해서 이 모든 것들을 계산을 하는 겁니다. 왼쪽 하단부에 보시면 economic, 이건 재무정보니까 다 이미 다 화폐하고 있죠. social 화폐하고 environmental 화폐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 모든 세 가지 항목들을 value chain상에 미치는 임팩트를 화폐화 측정할 뿐만 아니라 세 번째 bullet point, 이것을 annual report로 공개를 하는 거죠. 공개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명명백백하게 보여주고 잘할 건 잘하고 못할 건 못했다고 보여주면서 개선해 나가겠다는 것이죠. 다음 장표 바로 그 내용입니다.
Value chain 상으로 다 본다고 그랬기 때문에 자기 가운데 own operation뿐만 아니라 구매 단계와 판매 단계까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노란색이 economic입니다. 다 양이죠. 파란색은 social입니다. 다 양입니다. Environment는 다 마이너스죠. 당연히 그렇죠. 화계상이 다 마이너스죠. 이걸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보여주면서 우리 올해는 비록 못했지만 해마다 개선해 나갈게라고 하면서 진정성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 Value to Society 프로그램에 대해서 신뢰성이 가고 이게 주가에도 반영이 되는 게 이제 바스프의 역할이었던 것이죠. 저희 SK도 그런 역할을 이미 좀 하고 있었습니다. 내부적으로 갖고 있는 프로그램이 두 가지였는데요. SPC라고 하는 사회적 기업을 상대로 한 측정이 있고요. 이건 저희가 또 SV위원회 같이 하고 있고 DBL이라고 그래서 SK 관계사, SK 멤버사들의 성과를 다 측정하고 있는데 여기에 중요한 것은 KPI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유니레버의 행동 변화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목적을 위해서 KPI를 100% economic value 지수가 아니라 EV 플러스 SV로 해서 50대 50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돈을 좀 못 벌더라도 사회적 가치 성과, ESG 성과가 있다고 한다면 그게 KPI 지수에 반영이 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서 ESG를 행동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 되죠. 최근에 얘가 아직까지는 크게 가시적인 예가 들어긴 합니다만 SK건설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건설에서 이렇게 새롭게 비즈니스 모델을 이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ESG의 중요성이 커지다 보니까 건설 못지않게 중요한 새로운 종합환경기업 EMC를 홀딩스를 인수를 해서 수처리 분야 이쪽에 새롭게 진출하고자 하는, 이게 어떻게 의미해 보면 광의의 ESG에 근거한 비즈니스 모델 혁신 전략이 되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린 지수에 대해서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업이 바뀌고 있는 형태로 이렇게 되고요. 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수소 연료 전지 사업이 나가는 등등 이런 모든 것들이 ESG에 따른 그런 기업 혁신 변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쓰고 나면 참 좋은데 다 이게 다 버려지는 것이죠. 이걸 recycle 하겠다라는 것도 이노베이션의 이제 자원순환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 모든 것들도 ESG 그 근거에 통해서 나온 것이고요. 이 내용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것을 미국 에너지성 산하의 아르곤 연구소에서 상당히 인정을 지금 해주는 그런 사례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아직까지 큰 사례가 나온 것은 아닙니다만 이런 식의 ESG를 측정을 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비즈니스 모델로 바뀌어지는 그런 노력들이 나오고 있다는 게 현재 SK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VBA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ESG를 선도적으로 하는 기업들 간의 협의체입니다. 자발적인 협의체입니다. 여기에 회장국이 바스프고요. 부회장국이 SK그룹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 중요하신 것은 제일 밑을 보시면 글로벌 4대 accounting firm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다 포함을 해서 뭘 하느냐? 이 선도 기업들이 하고 있는 ESG의 측정치를 얼마나 맞는지 감정을 해주고 같이 협의를 하는 것이죠. 또 이걸 누가 공인하느냐? OECD까지 들어가서 공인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오른쪽에 보신 것처럼 기업이 만들고 있는 제품 서비스의 측정 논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논의에 대해서 EU는 Green Accounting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 연구의 용역을 이 VBA에 맡깁니다. 왜냐하면 기업들이 실제로 하고 있으니까 너희가 해서 이게 맞는지를 한번 보여봐 라고 해서 용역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장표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지수 대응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이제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KPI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SK는 이미 그렇게 했는데 올 1월 달에 애플도 또 독일의 도이치뱅크도 또 영국의 에너지 회사 등등 해서 최근에 발견한 그 기사에 따르면 FTSE 100 영국의 상장 회사 중에서는 48%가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노력들이 이루어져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미래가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조금 넣어놨는데요. 이 그림이 현재 가장 유명한 잘 나가는 화가랍니다. 뱅크시라고요. 얼굴 없는 화가랍니다. 본 적이 아무도 없답니다. 이분이 그린 그림인데 제목이 너무나 웅장하죠. 게임 체인저입니다. 근데 내용은 너무 소박합니다. 1 곱하기 1m에 있는데 꼬마아이가 인형을 들고 노는데 중요한 것은요, 바구니 속에 담겨져 있는 기존에 좋아했던 슈퍼맨, 원더우먼, 스파이더맨이 아닙니다. 아니고 들고 있는 것은 코로나 시대의 영웅인 간호사 인형을 들고 논다는 것이죠. 이 그림 하나 값이 얼마냐? 이번에 팔렸습니다. 224억이에요. 이게 바로 뭘 의미하는 거냐? 모든 사람들의 이제 생각도 이 중심에, economic 중심이 아니라 ESG로 변환하고 있다는 걸 보여준 하나의 반증이 아니겠냐고 생각이 들어서 이 모든 인식에 근거해서 기업도 대응 전략이 달라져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장표 늘상 많이 써먹어서 그렇긴 한데요. X축은 economic value, Y축은 social value인데 하나하나 가면 보면 재밌습니다. 왼쪽 하단부는요, 돈도 많이 못 벌고 사회적 가치도 ESG도 많이 못하는 기업은 어리석은 기업이죠. 그런데 오른쪽 가게 되면 돈은 많이 더 벌지만 social value, ESG가 낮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좋은 기업이죠. 수익이 높으니까. 하지만 뭔가 커닝, 좀 치사한 기업으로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고요. 반대로 가시게 되면 EV는 낮지만 SV 높은 기업은 후덕하고 착한 기업이라고 칭송을 받습니다만 지속 가능성이 보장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기업의 형태는 오른쪽 상단입니다. 돈도 많이 벌지만 ESG도 높은 기업, 그래서 존경받고 스마트한 기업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방향은 확실합니다. 근데 ESG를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것이죠. 답은 저는 잘 못 드리겠습니다만 작년도 이코노미스트지의 기사가 이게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왔을 때 우리가 대응하는 방법은 3S다. 첫 번째, 물에 빠져 죽는 싱크하는 방법이 있다. 이건 방법이 아니죠. 두 번째, 겨우 허덕대며 수영하는 swim이다. 이게 또 방법은 아니죠. 최선의 전략은 서핑하는 거죠. 그 파도를 타는 기업이 돼야 되는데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핑하는 방법은 첫 번째, SV나 ESG를 측정하셔야 됩니다. 그게 지수가 됐던 여러분의 자체 시스템이 있든 간에 측정을 하시고 이 측정의 근거로 해서 구성원들의 행동 변화, 그게 작더라도 small change를 해서 아까 말씀드린 유니레버의 big difference를 만들 수 있는 노력들이 기업 체제에 내재화될 때만이 ESG의 성공적인 기업이 될 수 있다. 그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